우리 어머니 되신 분들, 아버님 되신 분들 축하를 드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은 자녀를 기르는 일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녀들이 건강하게 또 지혜롭게 잘 자라주는 것 하나님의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지치는 일도 있지만 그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되기 때문에 자녀를 기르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큰 은총이요 은혜요 복을 받으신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어버이 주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고 부탁한 말씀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겁니다. 신명기 10장 오늘 읽은 본문 말씀 13절에 보면 오늘날 내가 너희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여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부탁하신 일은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부탁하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은 행복하기 원해요. 그래서 행복이 없으면, 정말 기쁨이 없으면 모든 것이 끝장이거든요. 그래서 행복해지려고 많은 노력을 하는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뭘 소유하고 가져서 기쁜 때도 있지만 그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 행복이 영원히 지속되는 이런 말씀과 축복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 오늘 신명기 쭉 읽어 내려가 보면 거기에 무슨 말씀이 있느냐면 애굽 땅에 너희가 70명이 정착하였는데 이제 그 사람의 수를 셀 수가 없도록 많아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에 70명이 내려가게 된 동기는 이 그들이 살고 있는 그 땅에 가뭄이 들어서 이제 요셉이 먼저 이제 종살이로 갔다가 감옥에서 이제 총리 대신이 내려가서 먼저 내려갔는데 이 야곱의 형제들, 야곱의 자녀들의 그 식구가 먹을 것이 없게 되어서 양식을 구하여 내려갔다가 막내 동생 요셉을 만나게 되죠. 이 요셉을 만나서 이제 다 거기 먹을 것이 없고 기근이 있으니까 다 밑으로 내려오세요. 그래서 다 거기서 정착해서 살았어요. 거기서 살면서 정말 바로의 은혜를 입고 땅을 얻고 거기서 경작하고 살면서 살았는데 인구가 엄청 70명에서 200만. 모세가 그들을 인도하고 나올 때는 200만이었는데 여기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는 아마 한 300만쯤이 되는 엄청난 식구로 늘어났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그 말씀을 주시고 이제 광야를 벗어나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시고 그 가나안 땅에서 축복받게 했는데 그 후손이 창대케 되는 복을 받았다 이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은 내 자녀가 잘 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효도라고 하는 이 효에 관해서 특별히 아주 각별히 알아야 되는데 이 효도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효는 다른 데서 우리가 찾으려고 할 것이 아니라 기독교에서 효를 찾아야 돼요. 삼강오륜 또 컨퓨셔스 해서 우리 중국에서 내려오는 이런 전통을 다 또 찾아보면서 효도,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모든 사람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게 다 축복이라 하는데, 인류의 역사학자 토인비는 모든 것을 다 조사하고 특별히 한국에 관해서 연구했는데 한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효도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오늘 이 효의 문화가 어디에 있느냐? 신명기 오늘 5장 16절의 말씀과 그리고 출애굽기 20장에 있는 말씀, 그 말씀 10계명 중에 제5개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입니다. 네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 말씀입니다. 바로 이 말씀을 잘 지키면 이것이 너의 행복을 위한 말씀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 안에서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에 한국에 가서 한 분 만났는데 그분이 그래요. 시아버지를 모셔야 됐는데 시아버지를 모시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기도를 했대요. 금식 기도도 하고 철야 기도도 하고 어떻게든지 안 모시려고, 결혼해서 시부모님이 계셨는데 모시려고 했는데 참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못 모셨대요. 근데 이제 나이가 세월이 지나고 시어머니는 돌아가시고 시아버지 혼자 계신데 몸도 좋지 않고 그런데 이 시아버지를 모시려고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는데 도저히 될 것 같지 않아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모셔라 했대요. 그래서 정말 이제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으니까 모시기로 작정해서 모셨는데 예수를 안 믿고 교회를 안 나가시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며느리가 기도를 하면서 이제 저희 집에 오셨으니까 교회를 가셔야 되고 제가 아침에 성경 한 장 읽어드리고 기도해드릴게, 꼭 기도 받으세요. 그래서 성경도 읽어드리고 기도를 하는데 며느리가 겁도 없이 시아버지 머리에다 안수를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안수를 하면서 뜨겁게 기도를 하니까 이 시아버지가 감동을 받은 거예요. 기도라는 것이 있는데 이 기도를 하는데 뜨겁게 마음속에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너무 이 시아버지가 오픈을 하니까 며느리도 생각 외에 이거 너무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정말 섬기는데 아버님을 섬기는데 너무너무 즐겁고 기뻤대요. 예수님도 영접하고 예수님도 받아들이고. 근데 이렇게 축복받는데 어느 날은 시아버님께서 불러서 야, 너희 가전제품 전부 다 최고 좋은 거 새 거로 싹 바꿔라. 내가 다 돈을 대줄 테니까. 그래서 며느리가 할렐루야 하고 비싼 거로 다 바꿨대요. 그랬더니 4천만 원이 들어갔대요. 할렐루야. 4천만 원 다 그 시아버지가 대줬대요. 할렐루야.
왜 아멘을 안 해? 그냥 유산을 그냥 거저 먹으려고 하지 말고 좀 잘 섬겨서 받으세요. 할렐루야. 부모님 가지고 있다가 다 꽁꽁이 싸고 있다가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감춰놨다가 어떤 사람은 침대 속에 너무 돈을 많이 넣었는데 며느리가 집 청소한다고 침대를 갖다 버렸대요. 근데 그 침대 그 안에 이 1 million이 들어있는 거예요. 1 million 달러. 이 실화예요. 이스라엘에서 어떤 사람이 1 million을 그냥 침대가 너무 낡아서 돈이 있을 것 같지도 않은데 그 침대를 갖다가 버렸어. 그러니까 쓰레기장에 가서 뒤지고 난리를 쳤는데 그 침대를 못 찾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참 참담한 일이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이 효도를 잘하면 하나님께서 약속 있는 복이 있는데 이 세상에서 내가 잘되고 길이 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이런 축복이 있는데 오늘 우리는 이 부모님께 잘해야 돼요. 자녀들이 우리 이제 여러분들이 내가 부모님인데 내가 부모의 입장에 있을까 자녀의 입장에 있을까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속으로 갈등하는 분들이 많아. 근데 여러분 부모의 입장이나 자녀의 입장에서 서서 이렇게 보면 자녀 교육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요. 모든 걸 다 요즘에 한국은 뭐든지 돈으로 환산을 잘하대. 여수 박람회에 뭐 이렇게 하면은 무슨 효과 해가지고 돈 계산을 어떻게 했는지 수십조 수백조가 막 생긴대요. 그것도 계산도 잘해. 하여튼 이런 계산법으로 미국에서 한 자녀를 양육하는데 이 양육비가 얼마나 드는지 돈이 엄청나게 드는 거예요. 대학생들 한번 교육시키려고 해봐요. 얼마나 돈이 많은지. 양육비가 적어도 10억이 든대요. 100만 불이 드는 거예요. 양육비. 애들 태어나가지고 지저귀 갈아서 키우고 학교 보내고 픽업 해주고 밥 해주고 옷 사주고 학비 대주고 다 이렇게 수고비 전부 따지면 10억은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부모님들 당당히 자녀에게 내가 너에게 해줄 거 해줬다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엄마가 해준 거 뭐 있어요? 길러주고 낳아준 것만 해도 more than enough. 낳아주고 길러준 것만 해도 more than enough예요. 하나님께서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있는데 특별히 나의 어머니, 나의 아버님을 통해서 나를 보내신 것, 이것 축복인 줄 알고 우리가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22세까지 자녀를 양육하면 760만 원, 7,600만 원. 어떻게 해요? 7억 6천만 원? 예, 7억 6천만 원. 이 정도 최저로 들어가면 그렇대요. 그리고 최저로 들어가면 그렇고 또 많이 들어가는 사람은 20억 가까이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자녀 하나 기르는데 애들 수고를 많이 됩니까? 모든 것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부모님께 특별히 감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학교 선생님들이 요즘에는 여러분 부모님께 전화하셨습니까? 근데 전화 시대가 아니라 요즘 10대 애들은 문자 시대니까 애들이 cell phone을 학교로 가져온대요. 그럼 선생님들이 cell phone을 다 학교 수업 시간에 걷는데요. 그래가지고 수업에 방해 안 받으려고. 근데 가만히 어떤 한 선생님이 생각을 해보니까 오늘 어버이날이니까 집에 문자를 보내가지고 엄마한테 thank you 엄마, 저를 길러주시고 낳아주시고 이렇게 학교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문자를 치고 문자의 답으로 빨리 오는 선착순 10명을 상을 주기로 했대요. 그래서 선착순 10명을 이제 고르는데 한 학생이 손에 딱 2분 지나서 온 거예요. 문자가 딱 왔는데 문자에 뭐라 그래? 엄마가 그래 고맙다. 네가 나한테 감사할 줄 아니까. 그런데 너 아빠한테 감사했니? 할렐루야. 예, 엄마 thank you만 받고 그냥 끝나지 말고 아빠한테도 감사하는 거 가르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빠들이 되게 가끔 섭섭하다고. 이 카나다는 Mother's Day가 있어가지고 또 Father's Day가 6월 셋째 주에 있는데 카나다에서 6월 Father's Day 아무리 celebrate 하려고 해도 celebrate가 잘 안 되더라고. 참 한국에서는 그냥 어버이날에서 엄마 아빠 다 하는데 참 아빠들이 불쌍해. 여러분 아빠들한테도 꼭 thank you 하라고 여러분 remind 해주세요. 할렐루야. 엄마만 thank you 받고 그러는 게 아니라 아빠도 thank you 받을 수 있도록 이 엄마가 야, 너 아빠한테도 thank you 했냐? 라고 이렇게 답이 왔대. 그 다음에 또 시간이 한 조금 있어 한 5분쯤 지났는데 또 한 학생이 문자가 왔어요. 엄마가 야 임마, 수업 시간에 장난치지 마. <laughs> 그러고 답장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는 공부 시간에 공부 열심히 하는 게 효도야. 알았어? 그래갖고 문자가 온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기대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뭐 좋은 옷을 사주는 것, 뭐 좋은 음식을 사주는 것, 그것보다도 야, 니들 이제 잘 살아라. 니들 이제 성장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니들 잘 살고 잘 살고 자녀 잘 키우고 살라. 축복하고 잘 사는 것밖에 기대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 우리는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뜻대로 또 부모님들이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오늘 우리는 내 삶에 충실하게, 내 삶에서 가장 충실하게 살 수 있는 최고의 길은 하나님을 믿는 길이요, 하나님을 아는 길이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키는 길이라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행복을 위하여 명령한 그 계명과 계율을 지켜라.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지키라 지키라 한 이유는 나의 행복을 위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For your happiness, you need to abide by the rules.
Of God's command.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렇게 효를 한다면, 동양에서 효도를 한다면 우리나라는 그래요. 효경에 나오는 내용에 보면 부모님이 물려주신 육신의 육신에 뭐 이렇게 뭘 이렇게 고통당하지 않게 하는 게 이게 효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보다 먼저 죽는 자식은 불효자죠. 그러니까 자기 육신을 잘 관리하는 게 이게 효도라. 그래서 옛날에는 상투를 이렇게 틀어가지고 머리도 자르지 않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몸에 병이나 사고나 그리고 뭐 몸을 망가뜨리는 것은 이건 부모에게 불경스러운 일을 했기 때문에 절대 부모님께 잘하는 사람은 자기 몸 관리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께 잘 효도하는 것은 자기 건강을 지키는 거다. 이런 것을 이제 배우기도 했는데, 또 효경에 나오는 것은 과거에 급제해가지고 내 낳은 부모를 이름을 널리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성공해가지고 부모님이 널리 이름이 알려지면 그것이 효도였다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오늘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 부모님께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잘할 수 있는 것은 부모님을 괴롭지 않게 해드리는 거예요. 아프지 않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아픈 것도 부모님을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 관리도 잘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탈무드의 어른 섬기는 법에 대해서 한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태인들이 탈무드는 이거는 아주 중요한 그들의 금언서가 아닙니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는데, 다이아몬드 하나를 가진 사람이 있었답니다. 근데 이 다이아몬드 하나가 금돈 3,000개가 있어야 다이아몬드 하나를 사는 거예요. 근데 이 다이아몬드를 어디다 보관했냐면 자기 아버님이 베고 자는 베개 속에다 뒀는데, 하루는 이 다이아몬드를 사겠다고 금돈 3,000개를 가지고 와서 사겠다는 사람이 생겼어요. 드디어 생겼는데 지금 와서 사겠다는데 가만히 보니까 아버님이 그것을 베고 베개를 베고 그것을 자고 있으니까 아버님을 깨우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 사러 온 사람한테 지금 아버님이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이 베개에 있는데 지금 팔지 못하겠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랍비가 이 이야기를 들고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효를 다하는 자식이 있구나 하면서 그 사람을 칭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대단한 것은 정말 부모님이 주무실 때 편하게 주무실 수 있게 하고 정말 이 마음의 평강을 깨뜨리지 않는 것을 지켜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씀을 단적으로 표현해 주는 말씀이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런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말씀이 무엇인가? Honor your